제가 지금 지을 집은 별장처럼 쓸 집이에요. 어, 밑에다가 별장 같은 집을 하나 지을 건데 별장 같은 집은 밑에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잘 보이거든요. 여기다 지을까 그냥? 동시에 동시에! <laughs> 내가 뭘 만들 거냐면 디자인에 반했어. 이거야! 이 디자인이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거를 여기 옆에 이렇게 딱 하는 게 예뻐 보이는데? 아, 우클릭은 길 만드는 기능이야? 이거는? 여지껏 이것도 몰랐어. 대박. 잘 만들었네! 라고 하겠지. 안 하면은 칼 들고 서있자. 이 정도 말은 해주겠지. 이 정도 파면 되지 않았을까? 한 칸만 더 팔까요? 한 칸만 더? 하나, 둘, 셋, 넷. 어, 지금 파는 게 딱 네 칸인데? 이 하얀 애도 많이 파야 되고요. 몇 개 모았냐? 오십육 개? 음, 오십육 개 정도면 뭐. 우리는 판자 같은 거 말고 진짜 원목으로 까는 거야. 열심히 하셨나봐요. 아유, 이거 저희 유니버스 서버여서 혼자 이룩한 건 아니지만 네, 열심히 했습니다, 저. <laughs> 저 열심히 했어요. 이렇게? 아, 와우! 오, 좋은데, 좋은데, 좋은데? 아, 시로코짱 스위치 짓는 거 직관하고 있어. 어딨어? 예뻐, 예뻐. 예뻐, 예뻐. 어때요? 예쁘죠, 승승자? 어때요? 예쁘죠? 예!
바닥 한 칸 파고 깔았어야 됐을 것 같아요. 위에 유리 깔면 천장 낮아서 힘들 것 같아요.
천장이 낮아서? 어, 그러네? 바닥을 두 칸 정도는 더 파긴 해야겠다, 그치? 이 나무들을, <laughs> 이 나무. 아, 두 칸 파자, 두 칸 그러면. 삐. 저 뭐, 어, 까만 걸로 지금 깔아주고 있는. <laughs> 까만 거 어디서 갖고 왔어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요. 까만 거 어디서 얻어오셨어요? 아, 흉물 건축 아니에요. 이번엔 예쁜 거 건축하고 있잖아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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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, 예쁘다, 예쁘다, 예쁘다. 어, 어, 뭐야, 이거 색깔 뭐야? 아니, 이거 내가 하려 그랬단 말이야. 이거 이렇게 해준다고 내가 좋아할 줄 아냐? 야! 삐! 내가 하려고 했던 거란 말이야. 네가 해주면 어떡하냐. 이거 너무 신이 안 나서 덩실덩실. 아유, 이거 진짜 어떡하라고. 이거 내가 하려고 그랬단 말이야. 꿀. 길어야 예쁠 것 같은데 뭔가 짧은 스위치? 어, 조금 더 길게 할까? 한 칸만 더 길게? 조이콘이 커져서 그... 아, 그렇구나. 조이콘이 커져서 그렇구나. 그러네. 조이콘이 커져서 그러네. 그러면 두 칸을 줄이면 돼. 하, 얼른 하자.
A few moments later.
뭐, 뭐 만드는 거야, 이거? 이거 진짜 입체로 만들고 앉아있는 거야, 지금? 아, 왜 때려? 아, 나 이리 와보라고 알았어. <laughs> 깜짝이야. 이게 왜 이래? 가운데가 네모난 게 제대로 된 건데 주변에 있는 것들을 계속 시도해도 저렇게 안 된다고요? 왜, 왜, 왜 이러는 거야? 아, 시로코한테 음성으로 좀 듣고 싶다. 이게 무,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겠어, 난 아예. <laughs> 시로코님? 시로코님 방금 됐다며! 아니, 버튼색 왜 이래요? 아, 이게 밑이야? <laughs> 아, 아유, 귀엽고 했는데, 이게. <laughs> 아, 진짜 되게 웃기네. 꿀. <laughs> 시로코님 그래서 대... <laughs> 아직도 이러고 있어. 야.
Later.
와, 괜찮은데? 야, 잠깐만. 세 명한테 괜찮다는 말 들어야 된단 말이야. 세 명한테. 그러면 잼구리님이랑 시로코님이랑 승승조한테 들으면 되는 거잖아. 시로코야, 한마디만 해줘. 어때? 잘 지은 것 같지 않아? 어때? 어때? 시로코짱 어때? 우리 집? 승승조님, 제 별장 어때요? <laughs> 대답해요, 다들. 다들 대답해. 나 집에 갈 거야. 다들 대답해요. 제 돌검이 무섭지 않으세요? 삐. 킬수님, 이쪽 와보세요. 킬수님, 이거 시로코님의 버튼과 저의 센스가 합쳐진 제 별장인데 어떤가요? 별로라고?
조금 촌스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직사각형밖에 못 만드시나요? 네모는 좀 식상하지 않아요?
어떡하지?
어, 약간 칙칙한 것 같고요, 이거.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가 전혀 안 될 것 같은 천장인데요. 그럼 화장실이랑, 어, 화장실도 없네. 화장실도 없네요.
어. 어, 별장이야!
아. 때리세요.
별장이야! 화장실을 하요인의 집으로 갈 거야!
아, 그래요? 전경을 보니까 멋있긴 하네요.
어, 우리 집에 고양이
네.
아, 그쵸? 그쵸?
있다는데 계속.
전경을 보니까 나쁘지 않죠? 잠깐, 여기, 여기.
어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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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여기.
어? 아, 아.
어, 어, 어. 여기서 저기 봐볼래? 오른쪽 바닥에. 짜잔!
왜 아무 말도 없는 거죠? 삐.
아니, 나 엄청 말하고 있는데?
어, 아니야. 지금 들려.
내가 말을 하고 있는데 왜 하나도 안 들린다 그러는 거예요?
어, 지금은 들려. 저 오른쪽 봐봐, 타카야.
이기셨죠?
어때, 저거 스위치 하우스?
지도 안 했는데 나.
완전 잘 만들었지?
완전 젠지나요.
오잉? <laughs> 고맙습니다. 이제 가서 즐겁게 노시고 상쾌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편안하게 주무시고 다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꿀봐! 안녕! 이거 봐라.